전라남도는 2015년부터 드론을 직접 운영해 최신 항공 영상 촬영 등 분야별 행정 업무를 지원함으로써 연간 약 3억 5천만 원, 총 35억 원의 예산을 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순천만정원, 해남산이정원 등 영상을 촬영, 전남의 대표 관광지와 현안 지원 대상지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전남도 동부지역본부 신청사와 완도해양치유센터 등 변화 모습 탐지를 위한 최신 항공 영상을 전남도 공간정보 플랫폼에서 서비스 중입니다. 올해도 도 소속 부서와 시군의 촬영 수요를 조사해 2026 여수 세계 섬박람회, 국토 외곽 먼섬 지원 특별법 대상지, 가고 싶은 섬 여는 날 행사, 유기농데이 직거래장터 홍보, 건축경관심의, 도시재생 및 지역활력타운 조성사업 등 100여 곳을 드론 촬영해 최신 영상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전남 완도군의 고금주조장에서 생산되고 있는 완도 유자 막걸리가 2025년 대한민국 주류대상 우리술 탁주 부문에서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고금주조장은 지난해 장보고의 꿈, 황칠약주에 이어 연속 2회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완도 유자 막걸리는 선대부터 빚어온 유자 막걸리에 전통 누룩을 이용하여 재탄생시킨 프리미엄 막걸리로 합성 감미료가 들어가지 않아 부드러운 향과 단맛이 일품인 탁주입니다. 특히 완도 특산품인 유자의 상큼함과 완도쌀 그리고 전통 누룩술의 풍미가 어우러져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막걸리라고 전했습니다. 담양군이 올해 제24회 담양 대나무 축제를 관광객이 마음껏 연휴를 즐길 수 있도록 5월 2일부터 5월 6일까지 5일간 죽녹원 일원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축제는 대나무의 역사와 문화를 담은 공연을 시작으로 대나무 드론 날리기, 대나무 뗏목 타기, 대통주 담그기 등 대나무 관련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또한 대나무 조형물 포토존과 경관을 조성하는 등 다채로운 공간을 연출할 예정이며 가정의 달과 어린이날을 맞아 어린이 팝업 스토어도 함께 운영하여 가족 단위 관광객들의 발걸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라남도 나주시가 500만 관광시대 도약을 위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야심차게 공개했습니다. 나주시는 최근 관광 브랜드 개발 용역 최종 보고회를 통해 나우 나주를 새로운 관광 브랜드 정체성으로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윤병태 나주시장은 나주의 새로운 관광 브랜드는 관광의 새로운 지평을 통해 모두가 즐거운 나주를 만들어 머물고 싶고 다시 찾고 싶은 친절한 관광을 실현하는 메시지를 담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관광객들에게 친절하고 열린 마인드를 갖춘 따뜻한 나주 관광의 정체성을 확립, 시민들과 공감대를 형성해 500만 관광시대를 힘차게 열어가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